동화 속 생각 쑥쑥 지혜가 꿀떡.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꿀떡 선생님이에요. 오늘 만나볼 동화는 크리스마스에 산타를 기다리는 고양이 스플랫의 이야기랍니다. 그럼 동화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꿀떡!
고양이 스플랫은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를 쓰며 말했어요.
산타 할아버지께 꼭 편지를 써야 해. 안 그러면 내가 어떤 선물을 받고 싶은지 모르실 테니까. 그렇지, 스모?
찍찍! 스플랫은 한참 동안 쓴 편지를 자랑스럽게 여동생에게 보여주었어요.
산타 할아버지께 크리스마스에 아주 커다란 선물을 받고 싶어요. 스플랫 올림. 참, 저는 착한 일을 많이 했어요.
스플랫이 편지를 읽자 시모어는 아주 멋진 편지라고 생각했지만 여동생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착한 고양이에게만 커다란 선물을 주신댔어. 오빠, 정말 착한 일 많이 했어?
그럼 착한 일 많이 했지.
정말? 동생의 말에 스플랫은 자신만만하게 대답한 후 당당하게 걸어갔어요. 그 모습에 친구 생쥐 시모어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이야. 난 착한 일을 아주 많이 했다고.
이번에는 시모어가 어깨를 으쓱해 보이자 스플랫은 약간 불안해졌어요.
어쩌면 착한 일을 별로 안 했을지 몰라. 아니야, 난 착한 일을 많이 했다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뭔가 결심한 스플랫은 엄마께로 달려갔어요.
엄마, 제가 크리스마스 파티 준비를 도와드릴게요.
어머, 고맙구나. 넌 정말 착한 아이야.
엄마, 제가 파티 그릇을 설거지했어요.
고맙구나, 스플랫. 하지만 그 그릇은 더럽지 않았을 텐데.
알아요. 그래도 그냥 했어요. 저는 착한 고양이니까요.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다 했어요, 엄마.
스플랫, 크리스마스 장식은 이미 다 되어 있잖니.
아니에요. 제가 지금 다 했어요. 엄마, 이번에는 집 앞에 쌓인 눈을 치울게요.
스플랫, 잠깐만. 안 돼. 문을 열면 안 돼. 어떡해, 어떡해. 문 밖에 쌓인 눈이 집 안으로 들어오고 말았어요. 엄마한테 미안해진 스플랫은 말했지요.
있잖아요, 엄마. 착한 고양이가 되는 건 정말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만 자러 갈래요.
스플랫은 누워 생각했어요.
아무래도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렸다가 내가 얼마나 착한지를 말씀드려야겠어.
손전등을 꺼내 들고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렸어요. 사방이 아주 조용한 그때 갑자기 또각또각 소리가 들렸어요.
이 소리는 지붕 위에 사슴이 걸어다니는 소리?
기대에 찬 스플랫이 막 돌아누우려는데 벽에 그림자가 나타났어요.
산타 할아버지?
찍찍찍 찍찍찍!
뭐야, 시모였잖아.
실망한 스플랫은 그래도 조금 더 기다리기로 했어요. 그러나 밤은 아주 조용히 깊어갔어요. 아무 소리 없이 아주 조용하게.
어린이 여러분,
크리스마스 날 아침이 밝았어요. 그러나 스플랫은 조금도 신나지 않았어요. 오빠, 일어나! 메리 크리스마스!
내가 착한 일을 별로 안 했나 봐.
내가 그렇다고 했잖아. 그래도 오빠가 원한다면 내 인형 갖고 놀게 해줄게.
고마워.
여동생과 스플랫은 거실로 갔어요. 집안은 아주 조용했어요.
역시 착한 일을 조금 해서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오신 거야.
스플랫이 시무룩해진 그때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스플랫!
가족들은 스플랫에게 아주 커다란 선물을 내밀었어요. 바로 스플랫을 위한 선물이었지요.
와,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모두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아주 큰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은 스플랫은 너무 좋아 입을 다물 수 없었답니다.